경기장 밖엔 풀죽은 롯데 팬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있었으니 바로 추억의 파란 유니폼으로 코팅된 이 차량.
와, 차 없네.
이 안에 뭐 안 돼요. 만든 겁니다 이거.
롯데 특수에 힘입어 자이언츠 관련 차량용품을 판매하고자 사직구장을 찾은 롯데 팬의 차인데,
예. 예, 롯데팬 이거 하나 해야 됩니다. 이거 세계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세계에서 100장밖에 없습니다 지금. 됐습니다.
원래 전쟁통에도 발빠른 사람이 한몫 챙기는 법.
왜?
응원도 하고 용돈벌이도 하기
모자, 모자, 모자.
위에는 없어요. 왜?
위해 롯데 유니폼 카시트를 개발했다는 롯데 팬.
위에는 왜? 위에는 아,
근데 심플이 대세인데.
정말 대단한, 정말 멋진 옷인데.
아, 고맙습니다.
아, 요. <laughs> 정말 멋진 옷이다. 아, 수고하신다, 수고하시고, 고생하시고. 네, 잘 파시기 바랍니다, 진짜.
예, 야구 시즌 끝나잖아요. 그러면 마음이 허단 말이에요. 롯데 없어지니 못 보니까 이제. 그래서 롯데를 딱 품에 안고 다닐 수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저기 항상 롯데가 이렇게 탁 저를 안고 있는다 그 느낌을 좀 다른 분들하고 같이 나누고 싶어서 제가 한번 예, 그런 만들어 봤습니다.